월사 이정구는 선조 때의 사람으로 임진왜란 때에는 명나라와의 외교교섭에 많은 공을 세워 그 공으로 병조판서와 예조판서를 거쳐 영의정까지 오른 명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월사가 그런 고관대직을 골고루 지내면서도 청빈한 명재상으로 만백성들의 추앙을 받아온 데는 그의 배후에 숨어있는 권씨 부인의 내조의 공이 절대적이었다고 합니다. 월사 부인 권씨는 판서 권극지 대감의 딸로 명문대가의 교수 출신이었으나 천품이 현숙하고 지혜로워 처녀 시절에도 매사에 근면 성실하고 근검절약해 세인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항상 검소를 좌우명으로 삼아 평생에 비단옷을 입어본 일이 없었고 몸에 폐물을 지녀본 적이 없었는데 많은 비복들이 있었어도 남편과 아들의 밥상만은 언제나 손수 돌보아 올렸다고 합니다. 남편 월사가 병조판서와 예조판서를 거쳐 약원 도상으로 있을 때의 일이었는데 선조가 첫째 딸인 정명공주의 집에 혼인잔치가 있어 만조백관의 부인들을 공주의 집으로 초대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대 패션 리더라고 할 만한 만조백관의 부인들은 공주의 초청을 받은 만큼 저마다 경쟁이라도 하듯 호화찬란한 비단옷에 눈이 부시도록 광채나는 폐물을 몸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청마루에 모여 앉아 폐물 자랑을 하기에 여념이 없을 때 중문 안으로 한 노부인이 들어섰는데 깨끗한 무명 치마저 고리만을 입었을 뿐 흔한 가락지 하나도 지니고 있지 않았습니다. 젊은 벼슬아치의 부인들은 그 노파를 경멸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으나 노파가 앞마당으로 들어서자 정명공주는 반갑게 달려나와 그 부인을 대청으로 인도해 가장 높은 자리에 모셔 올렸습니다. 공주댁 초청현의 무명 치마저고리로 나타난 그 노파는 월사대감의 정경부인 권씨였기 때문으로 젊은 아낙네들은 주인 공주가 그 노파를 정중하게 받들어 상좌에 모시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젊은 아낙네들은 그녀가 월사부인임을 알고 놀라움을 금할 길이 없었고 자기들의 화려한 행장을 보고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는데 식사가 끝나자 월사부인은 먼저 돌아가겠노라고 하면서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정명공주가 손을 붙잡으며 만류를 하자 노부인은 가족들이 돌아오기 전에 집에 돌아가 저녁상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자 좌중은 또 한 번 놀랐는데 그 후 벼슬아치 가정에는 검소한 기풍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